안녕하세요. 저는 작가 황문정입니다. 이번 와이의 살림과 밀림 사이에서는 발달장애 아이들과 부모가 함께 저의 창작 동화 괜찮아, 우린 친구야를 읽어보았어요. 제가 이 동화를 쓰게 된 계기는 예전에 구피라는 물고기를 키우다가 베타라는 물고기를 알게 되었는데요. 영역성이 강한 베타 물고기는 공격적이어서 한 마리씩 다른 어항에 따로 키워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쓸쓸해 보이는 베타가 구피들과 잘 어울리면 좋겠다는 생각에 화해라는 주제로 이 동화를 쓰게 되었어요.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면 모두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우리는 원래 뭉쳐 다니지 않았어요. 각자 자유롭게 헤엄치며 주인이 주는 먹이를 받아 먹었지요. 때마다 알아서 먹이를 주는 주인 덕분에 치열하게 싸울 필요도 없었답니다. 주인이 간혹 먹이 주는 것을 잊었을 때는 이제 갓 태어난 새끼들을 먹이로 착각할 때가 있었지만 그건 뭐 아주 가끔 있는 일이었답니다. 그래요. 우린 구피예요. 어항 속에서 살아가는 아주 작은 열대어. 이대로 평화를 유지하며 앞으로 잘 살아갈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누구도 방해하지 않았던 이 작은 어항 속에 커다란 그림자가 나타난 거예요. 차르르르 슝 콸콸콸. 비닐봉투 속에서 미끄러지듯 물과 함께 쏟아져 내려온 새로운 인물의 등장. 오로라가 퍼지는 듯한 하늘거리는 꼬리 지느러미. 파랑도 빨강도 아닌 묘한 비늘빛. 정말 아름다운 물고기였어요. 친구들은 새로운 인물의 등장으로 조금은 긴장을 한 듯 했어요. 나도 마찬가지였고요. 우리들에 비해 몇 배나 큰 덩치도 그랬지만 무엇보다 화려한 꼬리 지느러미가 매우 위협적으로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만큼 그 또한 긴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그의 존재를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우리는 평소처럼 유유자적 신나게 놀았지요. 그가 매우 위험하고 난폭한 친구라는 것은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 말이에요.
낯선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붉은 꼬리 지느러미는 아주 천천히 주위를 살폈어요. 붉은 꼬리 지느러미는 시끄럽게 놀고 있는 우리가 매우 신경이 쓰였던 모양이에요.
완전
어떤 예고도 없이 엄청난 속도로 또롱이를 공격한 건 아주 짧은 순간이었어요. 그의 갑작스런 태도에 우리는 허겁지겁 흩어져 버리고 말았어요. 우왕좌왕하느라 서로 부딪히고 어항에 머리를 박기도 했죠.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붉은 꼬리 지느러미는 가장 우두머리로 보이는 듯한 대장을 향해 돌진했어요.
대장 피해요.
누군가 다급하게 외쳤고 그와 동시에 대장은 그의 공격을 피하지 못했어요. 대장의 꼬리가 종이가 떨어져 나간 부채살처럼 너덜너덜해졌지요. 그가 공격해 오기 전에 우린 대장 곁으로 우르르 몰려들었어요.
대장 괜찮아요. 다친 곳은 없나요?
갑작스런 공격에 대장도 놀랐는지 숨을 헐떡였습니다.
응, 괜찮아. 그렇지만 내 꼬리가 형편없 어디서는 걸.
사실 대장의 꼬리 지느러미는 이 어항의 수컷들 중 가장 멋졌습니다. 저 붉은 꼬리 지느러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말이에요. 나는 구피들을 대표해서 용기 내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너 왜 그러는 거니? 왜 우리를 괴롭히는 거야? 대답해, 대답해 보라고. 갑자기 들어와서는 왜 우리를 괴롭히는데?
붉은 지느러미는 세차게 꼬리를 흔들 뿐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붉은 지느러미는 다시 공격할 듯이 준비태세를 했습니다. 우린 하나같이 움찔했지요. 두려움에 덜덜 떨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괜찮아? 쟤는 하지만 우린 이렇게 많잖아. 우리가 이렇게 물러 있으니까 함부로 공격하지는 못할 거야.
나는 슬금슬금 뒤로 물러서며 친구들에게 안심을 시켰습니다. 그렇지만 너무 무서웠습니다.
내 말 잘 들어. 잘 보고 있다. 가. 응.
지느러미가 공격을 해오면 우리 다시 흩어지는 거야. 그러고 친구 뒤로 다시 뭉치는 거야. 알았지?
한번 해볼까? 테스트를 한번 해봐. 자.
그때였습니다. 붉은 꼬리 지느러미 물고기가 무사히 가까이 달려들었지요. 우리는 흩어져서 붉은 지느러미의 뒤쪽으로 모여 피했습니다. 여기까지.
꽁징, 고봉물고기, 나. 그러지 말고 내가 이러는 이유를 말해줘. 너도 힘들겠지만 우리 더 힘들거든. 나는 설설 지쳐갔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구피들 모두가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도망다니느라 지친 것도 있지만 붉은 꼬리 지느러미의 물고기의 공격에 혼이 다 빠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 어리지.
꽁징. 사람들은 우리들을 구피라고 불러. 너는 뭐라고 부르지? 내 이름을 알면 조금은 친해질 수 있지 않을까? 우리를 한참 노려보던 붉은 꼬리 지느러미 물고기는 힘을 풀지 않고 입을 열었습니다.
철.
붉은 꼬리 지느러미. 내, 내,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엄청 과격할 거라고 짐작했는데 생각보다 소심한 친구 같았지요. 꽁찡. 내 이름은 붉은 지느러미. 하, 프, 문, 베, 타. 꽁찡. 하프문 베타. 나는 붉은 꼬리 지느러미 물고기의 이름이 굉장히 우아하다고 생각했지요.
지지보.
꽁찡. 너의 꼬리 지느러미만큼이나 이름도 우리보다 백만 배는 멋지네. 그렇게 빛깔도 멋지고 꼬리도 멋지고 이름도 멋진데 친구들을 못살게 구는 이유가 뭐야? 붉은 지느러미. 난, 난 아무도 없으니까.
잔뜩 힘을 주었던 붉은 꼬리 지느러미 물고기는 자기도 힘들었는지
물고기를 자신도 힘들은 나머지 기절을 했어요.
조금씩 오, 기절도 했지만 조금씩 힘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지만 힘을 너무 뺐어요.
꽁찡! 아무도 없다고? 그럼 우린 뭐야?
우리는 뭐죠? <laughs>
그때 대장이 앞으로 나오며 말했습니다.
대장 물고기. 꽁치, 잠깐만. 내가 말할게. 붉은 지느러미야, 너도 무서웠을 텐데 우리를 위해서 용기를 내줘서 고맙다.
대장 물고기의 칭찬에 여기저기서 친구들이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꽁치 친구. 꽁치, 정말 멋져.
꽁찡, 정말 멋져.
우리 전 친구에게 말을 걸어볼 생각을 못했는데 넌 정말 멋진 구피야.
우린 저 친구에게 말을 걸어볼 생각도 못했는데 넌 정말 멋진 구피야. 나는 나 자신도 모르게 어깨를 으쓱하며
저기요, 배가 아파요.
네, 배도 아파요. 어깨를 으쓱하며 대장의 뒤로 헤엄쳐 갔습니다.
여보세요, 배가 아파요.
대장 물고기. 나는 구피들의 대장 공작 부채다. 뭐? 내가 내 아름다운 꼬리, 꼬리 지느러미를 이 꼴로 만들어 놓았지만 말이다. 우린 내가 왜 우리, 우리를 공격했는지 솔직히 말해준다면 너를 용서할 생각이다. 말해줄 수 있나?
단체로 힘을 합치니 붉은 꼬리 지느러미의 물고기도 조금은 무서웠는지 뒤로 물러섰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붉은 지느러미.
엄마 선이는
음, 예뻐 예뻐. 난 언제나 혼자였어. 내가 친구가 되고 싶어서 다가가면 <clears throat> 친구들은 모두 도망갔지.
그래서 하나나서 춤, 춤을 추면서 똥 싸러 갔어. <laughs>
음, 사람들이 말했어. 나 같은 베타 수컷은 공격적이라고.
나 같은 괴물을 꺼지라고.
그래서 나도 그렇게 생각했나 봐.
그래서 나는 도망쳤어.
음, 내가 오기 전 집에 살 때도 나만 혼자 작은 어항에 있었거든.
도망칠 때 실제로 어항 속에 빠진 괴물 물고기야.
음, 난, 난 커다란 어항에 있는 물고기들과 함께 지내고 싶었어.
그런데 친구들이 똥침을 해서
음, 하지만 그 집에 사는 일 년 내내 나는 한 번도 커다란 어항 속 친구들과 어울릴 수 없었어. <gasps>
엄마 왜 울어?
음, 알았어, 알았어. 음.
웃지 마.
붉은 꼬리 지느러미 물고기는 코를 훌쩍이며 울기 시작했어요.
응, 이렇게?
음, 붉은 지느러미.
아니 뭐야.
난, 난 정말 놀고 싶은데 좁은 꽃 병 속 말고 커다란 어항 속에서 신나게 춤추고 싶었는데.
나는 신나게 춤추면서 친구들에게 뽀뽀하고 싶었는데
음, 그러지 못했어. 화려,
그러지 못해서 삐졌어.
<gasps> 삐졌어. 화려한 꼬리 지느러미가 있으면 뭐해? 난 춤을 출 수도 없고 높이 높이 헤엄칠 수도 없는데 말이야. 우리는 모두
우리를 모르.
붉은 꼬리 지느러미 물고기가 참 가엽게 여겨졌습니다.
대장 물고기, 그랬구나.
선생님은요? 엄마?
그럼 지금부터라도 우리랑 함께 지내보는 건 어떨까? 내가 처음부터 그렇게 말했다면 진작에 어울렸을 텐데 말이야.
대장은 구피들의 대장답게 아주 의젓하게 말했지요. 붉은 지느러미, 너,
붉은 지느러미가.
너희가 먼저 나에겐 관심조차 주지 않고 시끄럽게 떠들었잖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나는 너희들이, 어, 나는 너희들이 나를 비웃는 줄 알았어.
너무 시끄러워요. 너희들이 너무 삐지게 생겼어. <laughs>
꽁치, 무슨 소리야? 우리는 네가 너무 부러워. 들키지 않으려고 그랬던 거야.
나는 창피했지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붉은 지느러미. 그럼 아무도 나를 흉보지 않는 거야?
그러냐, 함부로 똥침하지 않은 거야?
음, 정말 나랑 친구가 되어주는 거야?
어?
붉은 꼬리 지느러미 물고기는 얼굴에 기쁨이 가득한 채 눈물이 그렁그렁한 모습으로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답니다.
근데 우리
꽁치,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대장 물고기 대신 내가 먼저 붉은 꼬리 지느러미 물고기에게 다가갔습니다.
꽁치, 우리는 앞으로 너를 붉은 지느러미라 부를 거야. 괜찮지?
괜찮지?
괜찮아요.
붉은 지느러미는 배를 부풀리더니 활짝 웃었지요.
한짝 웃어서 놀랬어요.
음, 붉은 지느러미. 이름 굉장해. 아주 멋져.
너무 멋져서 기절한 수준이에요.
이렇게 멋진 이름을 붙여줘서 고마워.
What the fuck?
안 돼요.
여기저기에서 구피 친구들이 붉은
여러 가지 구피 친구들이 구피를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여기저기에서 구피 친구들이 붉은 지느러미의 이름을 부르며 휘파람을 휙휙 불어댔지요. 나는 친구들을 진정시키고 붉은 지느러미에게 한 가지 제안을 했지요.
꽁치, 그런데 친구가 되기 위해서 내가 우리에게 꼭 보여줄 게 있어.
붉은 지느러미, 그게 뭔데?
꽁치, 춤. 너의 화려한 꼬리 지느러미를 보고 싶어.
붉은 지느러미, 정말? 그게 다야?
모르겠죠?
꽁치, 그렇다니까.
붉은 지느러미? 알았어. 그럼 다들 한쪽에 몰려 있어봐. 내 꼬리에 닿으면 안 되니까.
무시하지 마. 무시하지 마.
음,
우리는
모두
관저
관객석에
이렇게 아래 것처럼 한쪽으로 우르르 올라갔습니다.
앉은 것처럼 쪽으로 몰려갔습니다.
음, 음,
붉은 지느러미
그러니까 지느러미 학부에
하프의 베타는
제 배탄
동물을 추기 위해
동물을 추기 위해
몸을 잡고 대기했답니다.
물을 주기 위해 자꾸 올려주세요. 되게 했답니다.
대기했답니다.
드디어 춤이 시작되었지요.
드디어
어디야? 음, 시작되었지요.
어항 속의 푸른 빛을 조명 삼아
음, 영화송을 부르기엔
크게 빛을
기차 두면서
붉은 꼬리 지느러미를
음,
꼬리 지느러미를
네, 꾸미지는 놈이는 이거 여기까지
음 거기까지
힘껏 차올라며 위로 올라갔습니다.
영어로 올라갔습니다.
오로라를 길게 뻗으며 다시 내려오고 작약꽃처럼
오로라를
길게
뻗으며 다시 내려오고
음,
보면 다시 이오가 더
내려오고 작약꽃처럼
더 음,
턴을 했습니다.
올라갔습니다.
크게.
우리 햇빛은 붉은 지는
우리 구피들은 붉은 지느러미에
활로
황홀한 춤을 보며
저 항상 또 볼 수 있겠구나.
음, 저 모습을 또 볼 수 있겠구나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답니다.
물론
물론
나중에
이 어항 속이
예전보다 더 재밌겠다는
예전보다 더 재밌겠다는 생각까지 말입니다.
생각이
모두 함께
끝.
끝. 미안 미안.
크게 읽어라 좀.
엄마 이진화.
저는 엄마 김경수.
아들 정유타.
유찬이 울면서 했어요. 기분 안 좋아요.
엄마 이경은 막걸리 한 잔 드신 아빠
한성균.
항상 똑똑한 현성이?
응?
항상 똑똑한 현성이?
엄마 송수진.
김도연입니다.
지금 듣고 계시는 음악은 고양시 홀트학교 예그리나 오케스트라가 연주한 성자들의 행진입니다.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아이들과 놀이를 우선해서 제작하다 보니 완성도가 많이 떨어지겠지만 시도를 한다는 의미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올해엔 뭔가 시도해 보시죠. 계획이 아닌 단순한 시도 말이에요. 쓰잘데기 없는 개나 소나. 가끔은 이런 단어가 주는 편안함이 있지 않을까요? 외쳐봅니다. 세상은 넓고 내 다리는 짧고 한도 끝도 없지만 내 머릿속은 재미죠.